자, 연립 2차 방정식이죠. 자, 똑같아. 연립은 식이 두 개 이상이야. 그런데 중요한 게 뭐죠? 2차, 2차. 그러니까 물론 이럴 수 있겠죠. 둘 다 2차일 수 있지만 식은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가 1차, 하나가 2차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둘 다 2차, 2차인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 자, 미지수가 두 개야. 근데 2차 방정식이래. 그랬더니 1차와 2차가 되는 게 있고요. 또 뭐가 있어요? 두 개의 2차가 된 경우 있죠. 이게 1번 경우, 요게 2번 경우죠. 1차가 되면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다 방정식을, 자, 1차 방정식에서 한 미지수를 다른 미지수로 어떻게 해요? 나타내는 대입한다. 대입해요. 두 번째는 둘 다 2차 방정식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인수분해나 음소거법이나 상수항소거나 어떻게 복잡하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뭐야? 1차를 만든 후에 1차를 2차에 또 어떻게 되는 거야? 대입해요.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1차가 2차 되는 거, 2차 방정식 푸는 거 되게 간단한데, 그러면 2차인 게 어떻게 한다? 결국 방법을 통해서 첫 번째 방법으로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럼 결국 앞에서 배웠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해야 두 번째 2차가 두 개인 것도 풀 수가 있겠죠. 자, 248페이지예요. 미지수가 두 개인 2차 방정식이네요. 자, 미지수가 두 개의 일평에서 차수가 높은 방정식이 2차예요. 그러니까 차수가 뭐 높다고 해서 우리가 둘 다 2차가 알 수도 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보니까, 자, 먼저 결과부터 보면 이런 꼴이죠. 1차와 몇 차? 2차가 되는 경우죠. 그러면 1차를 지금처럼 한 문자에 가서 정리를 해요. 그리고 그 x 대신에 이렇게 y가 난 식으로 만들어. 그러면 y가 난 2차식이 나오면 우린 2차 방정식을 풀 수 있죠. 지금처럼 인수분해로 풀 수도 있고 2차 방정식을 또 뭘로도 풀어요? 근의 공식 풀 거기 때문에 무조건 풀려요. 그러면 결국은 지금처럼 항이 몇 개 생겨? 아니다. 근이 몇 개 생겨? 두 개 생기죠. x, y가 난 근이 두 개 생기네요. 자, 두 번째는 이건데요. 이거부터가 중요해요. 자, 2차, 2차죠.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두 방 한쪽이 1차에 나타냈을 때 두 개가 2차 각각 대입해서 푼다라고 해서 끝났네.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죠? 2차, 2차네요. 그럼 어떻게? 소거해서 2차를 하나 줄여요. 됐나요? 그랬더니 자, 여기선 인수분해한다 그랬는데 이거 소거해도 되죠. 더하면. 그럼 뭐가 돼? 2x제곱이 2가 되니까 x제곱은 뭐가 되죠?
1이 될 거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문제 보니까 x가 1이면 y가 뭐가 될 수 있냐 물어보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소거하고 나서 보니까 x 플러스 y가 x 마이너스 y가 되고 이퀄 0이 되니까 지금처럼 서로 부호가 반대인 게 될 수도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서로 부호가 반대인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한다? 동호, 동부호, 동승이라고 하는데 그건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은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X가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1일 때 y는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고 x가 1일 때 y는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이번에는 자, 문제에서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인수분해가 되면 되는데 자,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 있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쭉쭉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2차식 나오는 경우일 때는 이렇게 할게요. 첫 번째는 인수분해가 돼요. 첫 번째는 사실 인수분해 푸는 게 더 빨라요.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가 있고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인수분해가 되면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합니다. 그냥. 그러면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떡하죠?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도록? 되도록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인수분해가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최고차항에 제거하거나 아니면 상수항을 제거합니다. 어쨌든 제거하는 방법은 당연히 계수를 같게 만들면 제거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걸 인수분해가 되게 만드는 게 목적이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문제에서 보니까 자, 먼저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일 때 2차항을 소거해버리죠. 보니까 어떻게 돼? 여기 보니까 둘 다 x제곱이 있어. 그럼 두 개를 빼버려. 그러면 1차식이 나오네요. 물론 인수분해 안 된 거지만 1차식이 나오게 하는 목적이 인수분해를 하는 거죠. 됐습니까? 자, 다시 인수가 되지 않았을 땐 이번엔 뭐래? 상수항을 소거해버려요. 자, 상수항을 소거해버리면 결국 x, y가 나는 식이 나오죠. 그러면 이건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어요. 안 되면 또 다른 걸 찾아야겠지만 인수분해가 되면 결국 뭐죠? 2차식이 1차식이 두 개 나오니까 다시 어떻게 해줘? 대입하면 돼요. 대입. 오케이? 그럼 목적이 명확해야 돼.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인수분해 어쨌든 되게 만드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자, 또 하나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랑 안 되는 경우 나눠지는데 안 되면 2차항을 없애든 상수항을 없애든 어쨌든 인수분해를 해서 뭘 만들어요? 무조건 1차식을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자, 그 다음에 XY 대칭식이라는 건 뭐냐? 대칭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XY를 바꿔도 원래 식하고 똑같은 걸 대칭식이에요. 예를 봐봐. XY, XY죠. 바꿀게요. X가 Y 됐고 Y가 X 됐고 X가 Y 되고 Y가 X에도 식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우린 이걸 뭐라 그래? 이거를 대칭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잘 보세요. XY 대칭식이면 먼저 뭐야? 합하고 곱을 나타내요. 됐습니까? 그러면 마치 XY가 두 근인 것 같죠? 두 근인 거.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2차식을 만들어서 문제를 풉니다. 됐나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보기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X랑 Y, X랑 Y 바뀌식 안 바뀌죠? X랑 Y, X랑 Y 바뀌식 안 바뀌죠? 그럼 우리 어떻게 한다고? 합하고 곱으로 나타내. 그리고 한데 우리는 뭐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세우는데 그때 근이 X랑 Y야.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 문제 보니까 XY의 합과 XY 곱, 산업건 XY 합과 XY 곱 해서 A랑 B, A랑 B 해가지고 결국은 B랑 A로 구했는데 요게 합이고 요게 곱이니까 우리는 XY를 T에 관한 다음 2차식을 만들어서 T가 결국 무슨 값이야? X값이고 Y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X가 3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두 가지 경우 나누면 하나가 X값이면 하나가 Y값이고 하나가 X값이면 하나가 Y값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겠죠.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오른쪽에 보니까 어떤 식일 때만? 대칭식일 때만. 대칭식이라는 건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약간 센스가 필요해요. 갑자기 생각나진 않겠죠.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으로 평소에 알고 있었던 게 갑자기 떠오르는 게 아니라 내가 자주 의심하고 있고 확인해 보려고 했을 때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대칭식이구나를 좀 더 여러분이 감각적으로 익히시기 바라고요. 특히 중요한 건 t에 관한 2차식의 두 근이 xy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